오늘은 2023년 10월 4일로 맏아들 병원인 3호선 수성시장역 부근으로 이전 개업하는 날이어서 점심을 먹고 3호선 수성시장 부근으로 이전 개업한 맏아들의 병원인 선치과병원에서 맏아들과 얘기하다가 환자가 와서 맏아들이 환자를 치료하는 모습을 보고 내가 우리 아들들 교육시킬 때 추억을 회상하고 있다. 나는 고향 초등학교의 첫 발령을 받으면서 중등학교 국어과 자격검정고시 공부를 시작하여 6년 만에 합격하여 중등학교로 전직하였다. 중등학교로 전직한 후 교재연구와 한국방송통신대학 일례로 입학하여 라디오 방송을 들으면서 손가락에 굳은 살이 배기도록 공부하였다. 방송통신대학을 졸업하고 영남대학교 교육대학원 국어과에 입학하여 공부하면서 석사 논문을 쓰느라고 책상을 떠나지 않았다. 석사학위를 받고 교감 승진을 하기 위하여 연구 점수를 받기 위하여 연구 발표대회에 나갈 연구 논문을 만드느라고 책상에 항상 붙어 있었다. 정년퇴직 후에는 수필가로 등단을 하여 200자 원고지 40면 내외의 생활수필을 2000여 편을 써서 5곳의 인터넷 카페와 페이스북에 매주 3차례 월요일, 목요일, 토요일에 글을 올리고 올린 글을 나의 글친구 300여 명에게 카톡으로 보내고 있다. 그리고 1년에 2차례 설과 추석 명절에 수필집을 출간하여 지금까지 25권을 출간하느라고 책상을 떠나지 않았다. 나는 선생님을 하면서 우리 아들들에게 공부를 가르치지도 않고 공부하라는 소리를 해본 적도 없다. 집사람이 우리 아들들을 보고 일찍 자라고 할 정도로 공부를 열심히 하였다. 자식들이 공부를 잘할 수 있게 하는 방법은 부모가 자식들을 보는 앞에서 공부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다. 나는 우리 아들들이 고등학교 2학년이 될 때 손에 항상 밥이 따라다니는 자연계를 선택하게 하였다. 맏아들이 고등학교를 졸업하던 해에 K대 제1지망을 치과대학, 2지망을 전자공학과를 하였다. 그런데 2지망인 전자공학과에 합격이 되었다. 그래서 맏아들에게 전자공학과에 등록을 한 후 휴학하고 1년 재수해보자라고 하였다. 12년 동안 공부하느라고 지쳐서 그런지 전자공학과에 그냥 다니겠다고 하였다. 그래서 맏아들을 재수시키기 위하여 맏아들 모르게 시내에 있는 유신학원을 찾아갔다. 유신학원에서 상담하니 종합반이 없었다. 그래서 유신학원 가까이에 있는 일신학원을 찾아갔다. 그 학원은 고등학교 3학년 같이 공부하는 종일반이었다. 그래서 일신학원에 등록하려고 하니 고등학교 성적표를 가지고 오라고 하였다.
고등학교 성적이 좋지 않으면 받아주지 않는다라고 하였다. 그래서 맏아들의 모교를 찾아가 맏아들의 성적표를 발급받아 제출한 후 등록하였다. 그리고 돌아와서 맏아들을 설득하여 재수시켰다. 1년 재수하고 나니 성적이 많이 향상되어 그 다음 해에 K대 치과대학에 합격하였다. 둘째 아들은 D대학교 사범대학 수학교육과의 2학년을 마치고 대구공항 안에 있는 공군부대에 방위로 근무하면서 집에서 출퇴근하였다. 둘째 아들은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 해에 대구 동산병원에 입원하여 대수술을 받았다. 그리고 초등학교 4학년까지 대구 동산병원에 수시로 입원하여 치료를 받느라고 공부하지 못하였다. 그때 치료받은 진료카드 때문에 방위로 근무하였다. 둘째 아들이 방위로 근무하던 마지막 해에 내가 경상고등학교 근무하다가 교감으로 승진하기 위하여 백제학교가 많은 문경으로 내실을 내었다. 그런데 대구 가까이 근무하여 이동 점수가 낮아 예천 감천고등학교로 발령이 났다. 감천고등학교에서 3학년 담임을 하면서 그해 가을에 감천고 3학년 학생들의 대학 수학능력 원서를 접수하러 대구에 있는 경북교육청에 왔었다. 그때 둘째 아들의 대학 수학능력 원서를 써서 집사람에게 대구교육청에 접수하라고 하였다. 집사람이 둘째 아들의 동의를 얻어 접수를 시켰다. 그 당시 둘째 아들이 공군부대에서 파이로트의 집에서 애완견을 돌보고 있을 때이어서 원서를 접수하고 대학 수학능력 시험 공부를 많이 하였던 것 같다. 그래서 대학 수학능력 시험 점수가 잘 나와서 교사 발령이 잘 나는 교육대학에 입학하였다. 막내 아들은 고등학교 다닐 때 의과대학이 목표였다. 그래서 고등학교를 졸업하던 해에 K대 의과대학의 1지망, 2지망은 그 당시에 한창 인기가 좋았던 유전공학과에 하였다. 그런데 유전공학과에 합격이 되었다. 막내 아들은 유전공학과에 등록하고 일신학원에서 1년간 재수하였다. 그런데 대학 수학능력시험 결과가 자기가 생각한 만큼 나오지 못하였던 것 같다. 그래서 의대에 원서를 내지 못하고 있었다. 그래서 내가 원서 마감날 막내 아들 원서를 들고 K대 의대에 찾아가 접수를 시켰다. 그런데 합격이 되었다. 나는 교육대학을 졸업하고 초등학교에 발령받자 국어과 중등교사 검정고시 공부를 시작하였다. 6년 만에 합격하여 중등으로 전직하였다. 중등으로 전직한 후 교사 시절에는 벽지학교인 문경서중학교 3년을 제외하고 계속 고등학교에 근무하면서 고3 담임을 많이 하였다. 그래서 대학 진학에 대한 노하우를 많이 쌓았다. 그 노하우가 우리 아들 셋이 대학 진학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다. 돈을 벌어서 교육에 투자하는 것이 이율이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본다. 내가 교직에 근무하면서 받은 봉급으로 아들 셋을 한꺼번에 교육시킬 수가 없어서 교원공제에서 학자금 대부를 받아 아들 셋을 함께 6년 동안 대학을 시키느라고 고생을 많이 하였다. 그렇지만 내가 교육에 투자한 돈이 우리 아들들이 간호사들을 채용하는 일자리까지 창출하고 있다는 생각이 든다.